야, 아무것도 없는데?
딱히 뭐 문화의 거리인지 모르겠어.
아니, 이게 무슨 문화의 거리고.
<laughs> 그냥 약간 옛날 느낌 나긴 하는데.
이 옛날 느낌도 아니다, 씨.
<laughs>
그냥 총구석인데.
애매하네 진짜. 뭐 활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람도 없어 보이고.
사람도 없지, 뭐, 씨, 뭐, 막걸리도 없고. 냉면 저런 거야, 뭐, 씨, 어디 가든 다 있잖아.
예.
아니, 우리 집 주변이나 요나 뭐 큰 그게 없는데. 아니, 문화의 그러면 문화유산이나 뭐 이런 거 있어야 되잖아. 편말은 옛날 편말 뭐 이런 것처럼 보인다. 이게 문화의 거리 끝인 것 같은데.
예, 과장님. 네. 네. 네네. 어떤 용접면인지 그거에 따라서.